아, 얘는 하림이에요. 일단 컨텐츠가 있는데 얘는 첫 중학교로 가는 걸로 할 거예요. 자, 시작. 아, 졸려. 일단 씻고 올게요. 아, 다 씻고 왔어요. 이제 교복 입어야지. 내가 영상으로만 봤던 어딨지? 어, 여기 있다. 내가 영상으로만 봤는데. 아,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. 아, 렌즈 껴야지. 아, 렌즈 끼기 전에 음, 로션. 로션을 빠질 수 없지. 로션. 응? 오, 됐다. 자, 음. 여기도. 아, 쪼꼬쪼꼬. 자, 이제 로션. 뭐야? 로션. 뚜껑 닫고. 어, 자, 이제 렌즈. 아, 맞다. 틴트가 있었네. 아, 발라야지. 음. 자, 뚜껑. 왜 안 닫히지? 왜 이렇게 안 닫혀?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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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현관으로 가야지. 음. 어, 신발 여기 있다. 자, 신어야지. 뚝, 뚝. 책가방이 어디지? 응, 여기 있다. 책가방 메고, 네. 메고 다녀오겠습니다. 그리고 해림이는 해양중학교로 떠났습니다.